벌써 한 해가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오늘이 송년주일이에요. 이제 다음 주면은 새해 한 살을 더 먹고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나눠드린 떡국 잘 드셨죠? 떡국떡, 예, 벌써 드셨어요? 네, 이미 한 살을 먹고 오셨네. 네. 제가 요즘에 깜빡깜빡 많이 합니다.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것은 기본이고요. 요즘에는 목적지도 잘못 알고 가요. 이렇게 어제는 아라가 예화여고에서 공연이 있어가지고 데려다 주려고 출발을 했는데 저도 모르게 청소년 수련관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저희 아내가 여보, 예화여고로 가야 되는 거 알지? 한 바람에 핸들을 꺾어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갔는데 그거는 시작이었습니다. 어제는 제가 지방의 한 목사님을 만날 일이 있어서 만나러 갔는데요. 글쎄 다른 장소로 갔지 뭐예요. 주차를 하고 차에 내려서 걸어 들어가고 있는데 아차, 여기가 아니지 하고 차를 다시 타고 돌아서 갔습니다. 심지어 제가 장소를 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곳으로 가서 있는 거예요. 좀 상태가 많이 좋지 않구나. 제가 사실 전에 한 이기범 목사하고 이제 목사가 됐죠. 한 5년 동안 같이 지내면서 함께 일을 나눠서 했는데 올 한 해에는 주중에 같이 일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많이 좀 누적이 된 것 같아요. 특별히 연말에 일이 많아요. 당회도 있고 뭐 구역회도 있고 뭐 새로운 행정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놓치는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다 연말에 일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서로 말을 조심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 되냐면 그걸 왜 그렇게 했어? 네, 이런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일을 왜 그렇게 해? 이런 말을 조심해야 돼요. 서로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우리가 빈정을 상하게 됩니다. 친한 사람일수록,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일수록 어떻게 돼야 되냐면 편하게 대하면 안 되고 더 존중하고 더 격식 있게 예의를 갖춰서 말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관계가 틀어지기가 쉬워요. 특별히 교회는 다 봉사자잖아요. 여러분들 다 봉사하시지 않습니까? 각 몸의 지체로서 서로 섬기는 건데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손이 발보다 높이 있다고 이게 신분이 더 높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다 내 손이고 내 발이잖아요. 여러분, 몸 안에 있는 모든 지체들은 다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의 다 손발인 줄로 믿습니다. 다 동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분은 계급이 아니에요. 자꾸 계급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 계급이 아닙니다. 서열도 아닙니다. 여러분, 예전에 3.1운동 때 그 기미독립선언에 33명이 참여를 했잖아요. 그때 개신교인이 16명, 천도교인이 15명, 그리고 불교인이 2명이었어요.
그런데 그 발표가 자꾸 늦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발표를 빨리 해야 되는데, 선언서를 빨리 발표해야 되는데 자꾸 늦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발표가 늦어지냐고 봤더니 거기에 이름을 써야 되는데 누구 이름을 제일 먼저 쓸 거냐고 논쟁이 붙었다는 거예요. 누구 이름을 제일 먼저 쓸 거냐. 여러분 같았으면 누구 이름이 제일 먼저 써졌으면 좋겠어요? 거봐요. 그런 마음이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분은 내 이름이라고 하고 어떤 분은 목사님 이름이라고 하니까 이게 싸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토론을 하다가 늦어지게 됐는데 그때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거 죽는 순서인데 앞이나 뒤나 뭔 상관이 있겠어? 원하는 사람 이름이나 먼저 써주시오 해서 천도교의 손병희 씨 이름이 써지게 되었다는데, 아마 그분이 이제 또 천도교가 오랫동안 한국 안에서 있기도 하고 뭐 존중을 해서 세워진 것 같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여튼 <laughs> 죽는 순서라는 이름을 듣고 사람들이 싹 다 뒤로 물러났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직분 받는 게요, 뭐 명예가 아닙니다. 직분을 받을수록 목이 꼿꼿해지고 뻣뻣해지면 안 되고 겸손해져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더 무거운 책임을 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교하는 순서라고 생각을 한다면 겸손할 수밖에 없겠죠. 하여튼 우리 오가교회는요, 서로 존중하고 말을 해도 서로 세워주는 말, 칭찬하는 말, 격려하는 말, 덕을 세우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을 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약을 많이 쳤어요. <laughs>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제가 보니까는 목사님들 가운데 훌륭한 목사님들의 뒤에는요, 성도님들의 기도가 굉장히 많은 기도로 뒷받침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저도 우리 오가교회 성도님들 덕분에 목회를 여기까지 하고 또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여튼 제가 실수하거나 부족하면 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부족한 탓인 줄 알겠습니다. <laughs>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나리자라는 그림 잘 아시죠? 모나리자, 다빈치가 그린 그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모나리자 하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이 있어요. 뭐가 없죠? 눈썹이 없어요. 그렇죠? 다 있는데, 눈, 코, 입이 있는데 눈썹이 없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오늘 눈썹 집에 두고 오신 분 계세요? 눈썹 이쁘게 그리고 오셨잖아요. 어떤 분은 눈썹이요, 변함이 없으신 분이 계세요. 네, 문신을 하셔서 변함이 없으셔. 여러분, 눈썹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가 중학교 때 친구 중에 하나가 남자 중학교인데 외모에 되게 관심이 많은 이 남자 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어느 날 학교에 왔는데, 그때는 뭐 마스크 쓰고 다닐 일이 없어요. 근데 마스크 쓰고 모자를 푹 눌러 쓰고 누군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하고 그리고 학교를 온 거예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이 친구가 아침에 눈썹을 이렇게 다듬는데요, 눈썹을 다듬다가 그만 실수로 쫙 밀어버렸대요.
그 눈썹이 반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창피해서 어떻게 했냐면 그걸 하고 다닐 수 없으니까 아예 눈썹을 다 밀어버렸는데 한쪽만 밀면 이상하니까 양쪽을 다 밀어버리고 온 거예요. <laughs> 이 친구가 왔는데 뭔가 이상한데 뭔가 없어. 보니까 눈썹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눈썹이 없으니까요, 재밌는 것은요, 이 친구 묘하게 매력이 있어요. 자꾸 쳐다보게 돼. 자꾸 눈길이 가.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혹시 관심을 받고 싶은 분이 계시면 다음 주에 눈썹을 밀고 오시기 바랍니다. 묘하게 눈길이 가요. 여러분이 모나리자가 계속 눈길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눈썹이 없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눈썹이 없으니까요, 다른 게 더 잘 보이는 거예요. 눈이 잘 보이고 코가 잘 보이고 입이 잘 보이고 이목구비가 잘 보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은요, 어떻게 보면 새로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세례식이 있었죠. 우리 지난주에 성탄절에 세례식을 했는데 우리 아동부의 지우가 세례를 받았잖아요. 여러분, 세례를 받고 나서 얼마나 이쁜 짓을 하는지 세례식 때 받은 꽃다발을 집에다가 세워놓고서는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 SNS에 올렸어요. 인터넷에. 그리고는 세례 때 받았던 목걸이도 찍어가지고 같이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어제도 교회를 오고 그저께도 교회를 왔어요. 목걸이를 걸고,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이제는 귀신이 두렵지 않다. 나는 이제 귀신이 두렵지 않다, 무섭지 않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스타에 이런 글을 올렸는데, 나는 이제 더 이상 힘을 안 쓰고 애들한테 맞을게요. 다시는 힘을 안 쓰겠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세례를 받고 착한 아이가 되겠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변화 아닙니까? 여러분, 사실 지우가요, 힘이 제일 센 친구입니다. 오가초에서 제일 세요. 제일 센 친구예요. 한 번은 이런 글을 써놨습니다. 이 지우를 괴롭히는 학생이 있는지 그 애를 발로 치고 싶다는 생각만 들어있다. 이렇게 글을 써서 올려놨어요. 누굴 때리고 싶다는 거죠. 발로 차버리겠다는 거예요. 괴롭히니까. 그런데 그랬던 아이가 세례 받고 나서 글을 바꿨는데 뭐라고 썼냐면, 안 때린다는 거예요. 이제는 때리면 심지어 맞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와, 왜 나는 예수님께서 왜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지를 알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그 순수한 마음으로 바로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잖아요. 때리면 맞겠대요. 스데반 집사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물론 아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수시로 바뀔 수 있겠지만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전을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갈대라고 말했던 파스칼은요, 팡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망원경으로는 무수한 별을 바라보지만 눈을 감고 바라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 두 가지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이고 하나는 현미경으로만 보아야 보이는 세상을 하나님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현미경으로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현미경을 처음 봤을 때 그 과학실에서 현미경이란 것을 처음 봤을 때 너무 신기했어요. 세포를 보잖아요. 근데 그때 얼마나 신기했냐면, 여러분, 그런데 현미경으로 볼 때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멈춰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멈춰서. 누군가 보고 있으면 그 사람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가서 봐야지, 움직이면서 뛰면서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멈춰서야만 합니다. 자동차는요, 연료가 없으면 멈춰서게 돼요. 기계는요, 부속이 하나 빠지면 멈추어 서게 됩니다. 그러면 멈추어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현미경을 꺼내 들어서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굉장히 많은 보물들을 감춰 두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숨겨진 보물들을 자세히 보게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삶의 부족함을 통해서 우리가 빠르게 달려가던 길을 멈추어 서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좋아했던 놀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물찾기입니다. 여러분, 보물찾기 해보셨습니까? 꼭 운동회를 가면은 산으로 가고요. 그 산에 가면 꼭 보물찾기가 산속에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보물을 잘 찾으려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막 보물을 많이 찾겠다고 정신없이 뛰어다니면 찾을 수가 없어요. 그 보물이 담긴 쪽지, 보물이 적힌 쪽지를 얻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한 군데서 멈추어 서서 자세하게 봐야 되죠. 나무의 껍질 사이를 들춰보고 그 나무 아래 있는 돌을 멈추어 서서 들춰보고 그리고 그 나무의 뒤에 있는 옹이를 자세히 보면요, 꼭 거기에 보물 쪽지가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 보물 쪽지를 찾으려면요, 움직이면서 보면 안 되고 멈추어 서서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요, 요셉의 인생을 멈추게 하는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베델의 사건이고 또 하나는 얍복강의 사건인데요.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공통된 점은 무엇이냐면 이 요셉이 아니죠, 야곱이 가던 길을 멈추어 섰을 때 일어났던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어떤 인생을 살아갑니까? 야곱이 쌍둥이잖아요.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1초의 차이로 태어난 그 어쩔 수 없이 2인자의 인생을 살게 되었던, 지금은 굉장히 세상이 많이 바뀌었지만 당시에는요, 장자에게 모든 것을 다 주었습니다. 모든 재산과 모든 축복과 모든 권한과 모든 능력을 다 줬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그게 너무 분해서 평소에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를 속여서, 형을 속여서 배고팠을 때에 팥죽 한 그릇과 장자의 축복권을 바꾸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버지의 눈이 어두웠을 때에 그가 형처럼 털이 많은 옷을 입고 들어가서 몰래 형의 축복을 대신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훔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야곱인데, 그러다가 형한테 걸려서 어떻게 됩니까? 형이 죽이겠다고 달려들죠. 그러니까 야곱이 오늘 에브라임에서 떠나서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치는 가운데 벌어진 사건입니다. 자, 그때 40년 동안 살았던 고향 브엘세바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다가 베델에 이르러서 잠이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는 얼마나 되냐면 한 90km 정도 된대요. 우리가 차를 타고 가는 거는 뭐 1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지만, 그런데 여러분, 마라톤이 한 42km니까 90km면 마라톤을 두 번 뛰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걸음으로는 한 20시간을 쉬지 않고 걸어야 되는 거리고, 달려가려면 10시간을 쉬지 않고 뛰어가야 되는 그 거리에 가서 멈추어 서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야곱이 멈추어 선 것이 그냥 멈추어 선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 도망갈 힘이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달려갈 힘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멈추어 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마 번아웃이 되고 탈진이 되었을 거예요. 형 에서는 광야에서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었고 말을 잘 타는 사람이었고 심지어 말 위에서 활을 쏴서 그것으로 사냥을 하는 사냥꾼이었어요. 그러니까 형의 말을 타고 쫓아온다면 얼마나 빨리 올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야곱이 도망가는 것은요, 오늘 그냥 여유를 가지고 여행을 하면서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을 여행하자는 마음으로 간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형으로부터 최대한 빠르게 멀리 도망가기 위하여 뛰어가고 도망가는 중이었다는 것이죠. 앞만 보면서 쉬지 않고 달려왔을 거예요. 그렇게 달려가다가 어쩔 수 없이 탈진을 해서 더 이상 힘이 남아있지 않아서 그곳에서 머물러 잠을 청하게 됩니다. 그곳이 바로 베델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형이 와서 목숨을 빼앗으면 그냥 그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무방비 상태에 잠을 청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되는 그 순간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되는 순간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럴 때가 있죠. 내 발로 열심히 뛰다가 내 힘으로 열심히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이제 완전히 포기해버리는 그 순간, 하나님 이제 더 이상 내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제는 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깁니다라고 하면서 맡기는 그 순간이 여러분 어떤 순간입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요, 은혜의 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5절의 말씀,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5절입니다. 내가 아멘. 모든 것을 포기한 순간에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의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절망 가운데 소망을 발견하고 낙심 가운데 희망을 발견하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는 멈췄던 그 자리에서 놀라운 보물을 발견해요. 그 보물이 무엇이냐? 16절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6절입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야곱이 발견한 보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셨고, 하나님께서 야곱과 동행하고 계셨음을 야곱이 발견하게 된 거예요. 내가 고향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을 떠났다고 생각했고, 이제 하나님 없이 나 혼자 그 모든 삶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셨음을, 함께 하셨음을 야곱이 깨닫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야곱이 가는 곳 어디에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야곱의 눈에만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자, 야곱에게서 두 번째 일어난 멈춤의 사건은 언제이냐? 그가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 때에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많은 재물과 이제 가정을 이루고 많은 자녀들과 하인들을 데리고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때에, 여러분, 그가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을 듣고 어떤 형 에서가 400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야곱을 여전히 분에 풀리지 않았는지, 여전히 야곱이 미웠는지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야곱에게 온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 순간 야곱이 두려웠을 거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하냐? 얍복강가에 멈추어 서게 됩니다. 그리고 발이 느린 여인들과 아이들을 먼저 보내고 자신은 강가에서 홀로 밤을 지새요. 그러면서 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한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 멈추어 선 그곳에서 밤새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그는 누구의 얼굴을 보게 되냐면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돼요. 그리고는 얍복강 나루터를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는 뜻의 브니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부르게 됩니다. 멈추어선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형이 쫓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은 발빠르게 도망가는 대신 하룻밤 사이에 90km를 뛰어갈 수 있는 야곱이 얼마나 발이 빨라요. 여러분, 90km 뛸 수 있어요? 아니, 10km도 뛰기 힘들걸요. 근데 하룻밤에 90km를 뛰어가는 야곱이 어쩌면은 아내들이 아니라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을 보내놓고서는 야곱은 여차하면 도망갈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어요. 발이 빠르니까.
그런데 그 순간에 야곱은 멈추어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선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멈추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 가장 귀한 시간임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2025년도 한 해가 다 지나갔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보면 어쩌면 부족함이 많은 한 해였을지 모르겠어요. 잘 나가던 것들이 멈춰서는 시간들이 우리 삶 가운데에 마치 중단된 것처럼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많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멈추어 섰을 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의 자리요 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시각장애인 강영우 박사, 여러분 이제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 그는요, 사고로 인하여 앞을 보지 못하게 되죠. 그 가운데에 점자를 공부해서 연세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고 또 거기서 공부를 마친 후에 유학을 가서 박사학위를 받고 또 미국에서 차관보까지 지내게 됩니다. 여러분, 그에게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큰 아들의 이야기인데요. 강영우 박사가 어느 날 초등학교에 다니던 아들의 일기장에 적힌 내용을 아내를 통하여 전해들어요. 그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빠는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랑 자전거도 못하고 공 던지기도 못합니다. 아빠랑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고 일기장에 쓴 거예요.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이 강영우 씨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그날 밤에 아들이 자는 침대에 들어가서 머리맡에 책을 한 권 들고 들어가서 앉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면, 아들 아빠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뭔데요? 불 꺼봐. 아빠는 깜깜한 데서도 글자를 읽을 수가 있어. 하고서는 그렇게 불 꺼진 방 안에서 점자로 된 동화책을 아들이 잠이 들 때까지 읽어주게 돼요. 매일매일 읽어주게 되죠. 그러니까 이 아들이 여러분 눈을 감고 들으니까요, 그 상상의 나래들이 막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날 이 아이가 학교에 가서 자랑을 합니다. 야, 너네 아빠 깜깜한 데서 글 읽을 수 있어? 너네 아빠 불 꺼진 데서 어두운 데서 글 읽을 수 있어? 우리 아빠는 읽을 수 있다? 그러니까 친구들의 시선이요, 야, 너희 아빠 진짜 멋지다로 바뀐 거예요. 전엔 너희 아빠는 앞도 못 보지, 글도 못 읽지, 같이 놀아주지도 못하지 그랬던 아빠가 이제는 친구들한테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는 멋진 아빠가 된 겁니다. 그렇게 이제 자존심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이 첫째 아들이 대학에 입학하게 됩니다. 요즘에 우리나라도 그 에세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미국 대학은 사실 에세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때 쓴 에세이의 제목이 감독관들의 마음을 움직였대요. 그 제목은 무엇이냐면 어둠 속에서 들려주는 동화 이야기라는 제목이었다는 거예요. 감독관들이 궁금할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 아버지가 어렸을 때에 앞이 보지 못했지만 그 약함을 강점으로 바꾸어서 어둠 속에서 동화를 읽어주어서 나에게 창의력과 상상력을 이렇게 선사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은 입학 사정관들의 마음이 움직였고요. 그가 의대에 들어가서 이후에 안과를 전공하고는 아버지와 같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3만 명의 눈을 뜨게 해주는 놀라운 봉사와 섬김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면 우리는 눈이 떠지기를 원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았을 때 그 응답이 어떤 응답이기를 원합니까? 눈이 떠지는 것이 우리의 응답이기를 원하잖아요. 신봉사도 눈이 떠졌잖아요. 우리의 눈도 떠지기를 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은 언제나 불행하다고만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진정한 행복은 진정한 행복과 감사는 부족함 가운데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보물을 발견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2025년도 한 해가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 안에 부족한 것들 아마 많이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오늘 야곱이 멈추어 섰을 때에 그가 원해서 선 것은 아니었지만은, 그러나 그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함께하신 하나님을 발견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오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